매일 아침 활기찬 맨발 걷기를 시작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일정을 오늘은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아파트에서 신발을 벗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서 산 입구로 진입을 했습니다. 입구 주변에는 할머니들이 텃밭에 농사를 짓고 있는데 상추고 오늘 보니까 호박꽃도 피기 시작했네요. 고추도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. 과거에 비해서 산에 담배꽁초도 버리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숲속에 저녁에 누가 맥주를 먹고 맥주 캔을 쪼그려서 숲속에 버렸네요. 맥주 캔을 한 개 쓰레기 봉지에 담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산들이 많이 깨끗해졌습니다. 구보도 산속에서 한 번씩 뜁니다. 운동장 쪽으로 내려가면서 누가 휴지를 버려두었습니다. 휴지를 놓고 계속 산을 돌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시원한 바람이 불면서 아주 좋습니다. 돌이 많이 깔려 있는 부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. 걸을 때 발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한 바퀴 도는데 사십오 분 정도 산을 걸은 것 같습니다. 주워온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고 요즘 산속에 벌레나 진드기들이 많기 때문에 에어로 깨끗이 몸을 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털고 도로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신나는 맨발 걷기를 하고 도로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부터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는 구보를 합니다. 마지막 운동을 한 후에 다시 아파트 입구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십사 층까지 계단 타기를 합니다. 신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십사 층에 도착해서 종아리를 풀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신나게 한 후에 팔걸이를 잡고 팔굽혀펴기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를 실시해야 합니다. 그리고 나야 상체 쪽에 근육들이 풀어지고 있습니다. 발 뒤꿈치도 들고 하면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낼 수가 있답니다. 어깨 강화 운동 코너에서 가슴을 앞쪽으로 붙인 상태에 시행을 합니다. 발 뒤꿈치 들기를 실시를 합니다. 호흡에 맞춰서 뒤꿈치를 들고 다시 내렸다 반복을 백 회 정도 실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종아리 근육이 심장 근육이라고 하죠. 튼튼한 심장을 만들고 하지 정맥류 예방하는 데 최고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열심히 하고 있네요. 발 뒤꿈치 들기를 한 후에는 반드시 근육을 풀어줘야 합니다.
마지막 운동으로는 팔을 크게 앞으로 돌리면서 숨쉬기 운동을 하면서 전신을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. 발 뒤꿈치도 들었다 내리는 걸 앞에서 뒤로, 그리고 뒤에서 앞으로 돌려서 몸을 풀어주도록 합니다. 시원한 몸이 근력과 함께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난 후에 집으로 들어가면서 문 밖에 쓰레기 봉지는 걸어두고 집 안으로 들어가면은 준비해둔 실내화를 신고 더러워진 발을 보호합니다.